어? <laughs> 침대에서 코코랑 놀기. 루이가 훔쳐보고 있어요. 코코. 이갈이 할 때랑 엄청 좋아해요. 근데 이게 진짜 튼튼해서. 까까! 까까! 줄다리기 아까 줄다리기? 왕! 냥! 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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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다리기 시작! 응. 다시 물어! 잔디밭에 나가서 하면 재밌을 텐데, 그치? 울죠. 기린이. 루이야, 루이야. 코코 평소에 혼자 잘 때 우리 기린이 베고 자지, 이렇게. 코코 인사해줘. 코코 인사해줘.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해도 이거 진짜 튼튼해요. 너무 좋아. 아우, 엄마는 안 돼. 엄마 손은 아파. 별로 안 뜯어졌죠? 이렇게 물고 뜯고. 삑삑이도 있다. 이거 이뻐. 이러고 자요. 그럼 안녕. Good night. 코코 인사해주세요. Good night.